그리스도의 오심을 기다리는 여러분들에게 항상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우리는 대림절에 마태복음 25장에 나오는 이야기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열처녀 이야기는 신랑이 오는 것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준비를 잘하고 있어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신랑이 오는데도 그것을 가볍게 여기고 제대로 준비하지 않는다면 어리석은 처녀들처럼 신랑이 오는 날에 그 혼인잔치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이어서 달란트를 맡은 종들의 이야기입니다. 착하고 충성된 종들은 주인의 즐거운 잔치에 참여하게 되지만 악하고 게으른 종들은 바깥 어두운 곳으로 쫓겨납니다. 달란트를 맡은 종들은 각자가 해야 할 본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순종과 충성입니다. 이 이야기들은 예수님이 들려주시는 천국 비유입니다. 마태복음 25장의 시작 부분을 보면 천국은 이와 같다라고 설명하시기 위해서 들려주시는 이야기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천국은 등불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의 이야기와 같고, 천국은 먼 나라로 출타하는 주인에게서 달란트를 맡은 종들의 이야기와 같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31절부터 세 번째 이야기인 양과 염소의 비유도 천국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그렇다면 어떤 점이 천국을 비유하는 것일까요? 이 이야기, 세 이야기의 공통점은 하나입니다. 어떤 사람은 잔치에 들어가고 어떤 사람은 그 잔치에 들어가지 못하고 바깥 어두운 곳으로 쫓겨납니다. 양과 염소의 이야기에서 결론도 동일합니다. 46절입니다. 그들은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하시니라. 아멘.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고 악인들은 영벌에 들어가리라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두 이야기에서 신랑의 잔치와 주인의 즐거운 잔치에 들어가는 것은 영생에 들어가는 것과 같은 의미입니다. 동시에 그것이 천국에 대한 이야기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기본적으로 천국을 들어간다라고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천국은 죽어서 가는 곳으로 많이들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는 더 넓게 생각하기를 부탁드립니다. 죽어서 가는 천국은 다른 종교들도 생각하는 수준입니다.
저는 천국, 하나님 나라를 그 정도의 수준에 머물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나라는 사람이 죽어서 가는 곳을 포함하여 하나님 뜻에 합하여 우리가 만들어내는 천국까지 더 넓게 이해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대림절 첫날에 대림절은 아기 예수님이 오심을 기념하는 것과 우리 안에 임하시는 예수님과 장차 오실 예수님을 모두 기다리는 절기로서 대림절을 지켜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런 것처럼 천국도 사람이 죽은 후에 갈 곳과 죽기 전에 이 세상에서 천국을 만들고 체험하는 것까지로 다 이해해야 하는 것입니다. 좀 더 천국의 범위를 넓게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제 사견이라 좀 틀린 그런 이론일 수도 있습니다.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예수님의 재림이 있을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본문 31절입니다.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아멘. 예수님이 영광 중에 천사들과 함께 오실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모습으로 영광 중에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 땅에 다시 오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광의 보좌에 앉으십니다. 이 영광의 보좌는 하나님의 결정권을 위임받은 자리입니다. 그 자리가 세상을 심판하는 권세를 가졌다는 말입니다. 예수님의 심판은 영생에 들어가는 사람과 영벌에 들어가는 사람으로 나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영생에 들어간 자들로만 구성해서 천국의 완성이, 하나님 나라의 완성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천국 완성을 위해서는 중간 과정인 준비와 순종과 충성을 한 사람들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영생에 들어갈 자격자들입니다. 천국 완성은 죽어서 완성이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시작과 중간과 끝까지 다 있는 완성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중간 과정, 준비와 순종과 충성을 한 사람들로 인해서 천국이 시작이 되고 천국을 미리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국, 하나님 나라의 범위를 넓게 보는 지혜를 소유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에서 볼 때 영생에 들어가는 자와 영벌에 들어가는 자의 구분은 어떻게 하는 걸까요? 본문 32절에서 33절입니다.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한 것과 같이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팔레스틴 지역에서 기르는 양은 염소와 크게 외모가 다르지 않다고 합니다. 덩치도 비슷하고 색깔도 비슷합니다. 그러나 성질 면에서 큰 차이를 보인다고 합니다. 양의 대표적인 특성은 순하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털을 깎을 때 굉장히 고통스러운데도 신음소리 한마디 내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꼭 무리를 지어서 다닙니다. 반면에 염소는 공격적이고 사납고 성격이 급해서 참지 못하고 혼자 높은 곳에 오르는 것을 좋아한다고 합니다. 예전에 저희 어릴 때에 저희 아버지가 흰색 염소를 구하셔가지고 길렀는데 엄청 사나웠습니다. 그 염소 가까이 오는 사람은 한 번씩은 다 염소의 뿔에 받치거나 발에 치인 적이 있었습니다. 유대 지역에서는 양을 잘 치기 위해 양무리 속에 염소를 섞어 놓는다고 합니다. 염소가 양무리 속에 섞여 있으면 이리저리 들이받고 헤집고 다녀서 양들이 정신을 차리고 잘 움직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잠자느라고 길을 잃어버릴 그런 위험이 염소를 통해서 줄어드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볼 때 교회 안에도 염소 기질 같은 신자가 있다는 것은 다 목자이신 주님의 깊은 뜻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목자는 해가 지게 되면 양무리를 우리 속에 들여보내게 되는데 이때 목자는 조금의 실수도 없이 정확하게 양과 염소를 나누게 됩니다. 이처럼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재림하셔서 양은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단 한 마리의 실수도 없이 정확하게 구분하십니다. 양과 염소의 구분이 주님의 심판입니다. 예수님의 심판은 어떤 순서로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 먼저 창세로부터 예비된 축복의 나라를 상속할 자부터 구분하십니다. 그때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아멘. 창세로부터 예비된 이 축복의 나라를 상속받을 자들은 누구입니까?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진실한 고백으로 구원받은 자들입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이라고 부르며 삶을 주님께 맡기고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사는 사람들입니다. 실제로 믿음을 지킨 사람들입니다. 이들에게서 양 같은 특징의 모습들이 나타납니다.
양은 순하지만 미련하고 둔합니다. 양이 항상 목자의 음성에 순종하듯이 양 같은 신자는 주님의 음성에 순종하지만 세상에 대해서는 미련하고 둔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약지 못해서 항상 손해보는 사람들입니다. 또 양은 공격적이지 않습니다. 양들에게는 무기 같은 날카로운 이빨도 발톱도 없습니다. 공격당하면 항상 피해를 입고 삽니다. 그래서 살기 위해 목자 되신 예수님께로만 달려가고 예수님만 매달리는 것입니다. 심판장 되신 주님께서는 먼저 양 같은 신자들을 골라내어 복되고 영광스러운 나라로 인도해 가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난 후 다음으로 염소와 같은 자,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해 예비한 영영한 불에 들어갈 자들을 구분하십니다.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아멘. 영원한 불이 있는 곳은 조그만 위로도 기쁨도 없는 비참과 분노의 미음으로 가득 찬 곳, 고통과 두려움만 있는 곳입니다. 그곳은 겉모양은 양과 비슷하나 변화되지 않은 염소 같은 자들이 들어갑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입니다. 또 교회를 나오고 직분을 가졌으나 그 마음속에 애석하게 예수님이 계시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염소의 기질과 비슷하게 여전히 이기적이고 급하고 쉽게 분노하고 다른 사람을 들이받고 상처를 주면서도 사람들로부터 칭찬받기 좋아하고 인정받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입니다. 많은 그런 자신들의 특징을 행하고도 행동하고도 전혀 그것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모두는 다 양 같아서 영생으로 들어가 하나님 나라 상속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심판에서 주님이 영생과 영벌을 가르는 기준은 하나입니다. 지극히 작은 자를 어떻게 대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극히 작은 자는 누구일까요? 예수님께서는 40절에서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다 라고 가르치셨습니다. 그리고 그 지극히 작은 자에 대하여 소개하시기를 그들은 목마르고 나그네 되고 헐벗고 병들고 옥에 갇힌 사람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들은 모두 무엇인가 결핍된 사람들입니다. 주린 사람은 먹을 양식이 결핍되고 목마른 사람은 마실 물이 결핍되고 나그네 된 사람은 안정적으로 거할 집이나 나라가 없이 떠도는 사람입니다.
헐벗은 사람은 입을 옷이 결핍이 되었고, 병든 사람은 건강이 결핍되고, 옥에 갇힌 사람은 자유가 결핍된 사람입니다. 그들은 결핍으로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고통에 대하여 공감하고 함께 아파하는 사람들은 사실 주님을 대접하는 것입니다. 곧 따뜻한 하나님의 아름다운 나라를 만드는 것입니다. 천국은 그들의 것입니다. 그러나 그 반대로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못한 자들은 결핍된 사람을 공감하기는커녕 그들에게 실패자나 범죄자라는 낙인을 찍고 배제하는 사회를 만들어서 그 사회를 더욱 춥고 어둡게 만듭니다. 그런 사회는 약자들의 한숨과 신음소리가 하늘에 닿게 됩니다. 그런 세상에 사는 사람들의 미래는 갈등이 심화되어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 비싼 돈을 들여 집에 울타리를 세우고 높은 담을 세우고 언제 도적이 들어올지 몰라 불안해합니다. 그런 세상은 결코 천국이 아닙니다. 행복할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사실 모든 사람에게는 결핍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재물이 결핍되고 어떤 사람은 건강이 부족하며 어떤 사람에게는 상식이나 지식이 결핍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사회성이 결핍되고 어떤 사람은 대화하는 능력이 결핍되어 있습니다. 우리들은 모두 무엇인가 결핍된 점을 갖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를 향하여 누군가가 모자란 사람이라고 낙인 찍거나 비방한다면 우리는 어떤 기분이 들겠습니까? 그런 세상은 결코 천국이 아닙니다. 그런데 누군가가 나의 결핍을 채워주면서 함께 가자고 손을 내밀 때 우리는 어떤 느낌이 들겠습니까? 주눅들어 움츠러져 있는 우리에게 누군가가 자리를 내어주면서 기지개를 켜고 나의 재능과 뜻을 펼칠 수 있게 해준다면 우리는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우리가 하는 모든 선한 일들은 먼 훗날 천국에서 상급으로 다시 돌아올 것이라고 믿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먼 훗날까지 기다릴 필요도 없이 우리가 지극히 작은 자에게 그의 결핍을 채워주고 나의 결핍을 누군가로부터 채움을 받을 때 그런 사람들에게는 살아생전의 기쁨과 보람이 가득한 세상이 열리고 그런 인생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천국이 아니겠습니까? 그런 이유로 사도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 서로 친절하게 대하고 서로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라고 권면을 했습니다. 그런 사회가 계속 지속될 때 아름다운 세상이 유지되는 것입니다. 왜 천국을 먼 미래로만 여길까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천국을 만드는 세상은 불가능할까요?
물론 세상은 모두가 양이 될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염소가 몇 마리 섞인 양들의 무리를 보면서 사람들은 양무리다, 양무리라고 부릅니다. 양이 많은 무리가 양무리이고 천국이라고 불려도 괜찮을 것입니다. 그날이 되면 우리 예수님이 오셔서 분명하고도 확실하게 양과 염소를 분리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때까지는 교회인 우리가 아는 사람이 또는 가까이 있는 이웃이 양이 되면 그것으로 충분하리라 믿습니다. 지금까지의 말씀을 믿는다면 우리는 변화가 필요합니다. 영생으로 들어간 양 같은 사람들은 처음부터 양 같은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어쩌면 그들은 염소였고 이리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그저 주는 사랑을 받아들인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큰 사랑을 받는 순간 그들의 날카로운 이빨과 발톱이 뽑혔습니다. 그리스도의 피로 그의 죄와 허물이 깨끗이 씻긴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을 향하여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는 그들의 목자가 되셨고 그들은 순종하는 양이 된 것입니다. 그들에게 심판자이신 주님이 말씀하시길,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너희들은 창세로부터 예비된 축복의 나라를 상속받을 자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그들 놀랍게도 그런 일을 한 적이 없다라고 손사래를 칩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선행에 대하여 오른손이 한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한 것처럼 그들의 선행을 기억조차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어쩌면 그것을 기억하려고 하지도 않았겠지요. 왜냐하면 그들은 복받고 상받기 위해 한 것이 아니라 자신들을 죄악 가운데서 건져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은혜에 감사해서 주님처럼 살고 싶어서 섬겼기 때문에 기억할 필요가 없었던 것입니다. 아니면 그들의 선행이 너무 작은 것, 아주 그 작은 소자에게 물 한 그릇 대접한 정도로 미미한 것이기 때문에 기억할 필요가 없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지극히 작은 자, 소자에게 냉수 한 그릇 대접한 것까지도 기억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반면에 영벌로 들어간 염소와 같은 자에게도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지 아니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 입히지 아니하였고, 병들었을 때와 옥에 갇혔을 때에 돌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자 이들도 똑같이 반문합니다. 아, 우리가 언제 주님이 그런 일을 당하시는데 그냥 가만히 있을 사람입니까? 주님이 언제 그런 일 당했습니까? 그러자 주님이 대답하십니다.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아멘. 결국은 그들은 이 땅에서 인색하고 다투고 욕심부리고 으뜸되기 좋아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결국 사랑도 없고 긍휼도 없는 영영한 불로, 영원한 불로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대림절에 예수님 오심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성경 말씀을 통해 깨닫는 바 사실 우리는 매일 항상 예수님 오심을 준비해야 합니다. 어떻게 준비해야 합니까? 현재를 순종과 충성으로 준비해야 합니다. 순종과 충성은 양으로 분류되는 쪽입니다. 순종과 충성의 증거는 주님의 뜻에 맞는 일을 행했느냐 안 했느냐로 판명이 됩니다. 그것은 곧 우리가 사는 날 동안 지극히 작은 자를 돌아보았느냐 안 했느냐로 판명이 됩니다. 지극히 작은 자를 돌아보는 사람이 많은 세상은 천국을 미리 만나는 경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사는 나라와 사회가 그런 곳인가 라는 질문을 한다면 사실 자신 없습니다. 교회는 그럴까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염소에서 양으로 변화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더욱 주님께 순종하고 충성해서 우리가 사는 동안 이 세상을, 이 교회를 천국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많은 이들이 천국을 경험할 수 있게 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는 사랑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지극히 작은 자를 돌아보는 것은 사랑입니다. 이 사랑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셨고 예수 그리스도는 사랑을 몸으로 직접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는 구원은 믿음으로 받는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구원의 최종 완성, 즉 하나님 나라의 완성은 주님의 일을 행했을 때입니다. 행하지 않고 천국을 바라는 것은 염소의 특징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대림절 동안 더욱 순종과 사랑을 실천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우리가 받고 우리도 지극히 작은 자에게 사랑과 은혜를 베푸는 놀라운 기쁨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이 대림절을 기다리는 동안 우리는 잘 준비해야 합니다. 예수님 오심을 준비해야 합니다. 순종과 충성으로 준비해야 합니다. 그리고 양과 같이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아름다운 하나님 나라를 만들고자 애쓰고 노력해야 합니다. 지극히 작은 자를, 결핍된 자를 돕고 베풀고 사랑해야 합니다. 그들에게 따뜻한 하나님 나라를 맛보게 해야 합니다. 그것이 대림절을 기다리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다라고 저희들은 깨닫게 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사랑을 우리가 받고 또 그 사랑과 은혜를 우리가 나눠줄 수 있는 놀랍고 은혜로운 복되고 귀한 기쁘고 즐거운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저희들과 함께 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